안녕하세요, 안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 유전, 유전의 마술사 DNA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 유전, 유전의 마술사 DNA 부분에 대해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DNA는 모든 생물들은 세포 속 DNA라는 정보의 띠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몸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인데요. 피, 뼈, 근육과 여러 가지 장기로 이루어진 우리 몸의 구조는 매우 복잡합니다. 우리 몸 안에는 약 100조 개의 세포가 있고요. 대부분 세포에는 핵이 있습니다. 핵 안에는 46개의 염색체가 있습니다. 염색체는 두 개씩 짝을 지어 23쌍이 있고요. 가장 큰 염색체가 1번입니다. 염색체를 구성하는 요소는 DNA이고요. 염색체는 우리 몸의 약 3만 개에서부터 12만 개로 추측합니다. 유전자는 DNA 이중 나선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하나의 세포마다 각 3m, 약 3m 이중 나선 구조가 있습니다. 아데닌, 티민, 사토신, 구아닌이라는 네 가지 물질이 사람의 유전 정보를 구성하는 기본 뼈대를 이루고요. DNA는 무엇일까인데요. 유전자 DNA라는 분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DNA는 세포가 어떻게 성장하고 다른 세포들과 연결되어야 하는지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요. DNA는 뉴클레오티드라는 기본 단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데닌, 티민, 시토신, 구아닌 네 가지의 염기 물질이 있고요. 이 물질들이 배열된 순서를 염기 서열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아데닌은 티민과만 결합하고 시토신은 구아닌과만 결합합니다. 떼어내고 붙이는 유전자 재조합인데요. 지구에서 사는 모든 생물들의 세포는 다 똑같은 유전 암호와 단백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정한 유전자를 떼어내서 다른 곳에 넣어주는 유전자 재조합이 많은 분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이야기이고요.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 우리 몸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 그리고 두 번째, DNA는 무엇일까? 세 번째, 떼어내고 붙이는 유전자 재조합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었고요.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유전자 재조합 사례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건 첫 번째, 유전자 재조합 사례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고요. 여러분도 선생님도 놀란 초등과학 뒤집기, 유전의 마술사 DNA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우리 몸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을까? DNA는 무엇일까? 떼어내고 붙이는 유전자 재조합 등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